많네요.
네, 여기 있어요.
오늘 오신 분들하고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
몇 분 계세요.
아 진짜 나 깜짝 놀랐어요.
두루두루 연관이 있어요.
몇 분?
맞죠? 진짜 이건
기한이 반성 많이 했네.
정답! 진짜! 이게 정답이라고? 정답. 말도 안 돼.
나도 무슨 놀랐어.
나 진짜. 나 심지어 지금 웃기려고 하는데 진짜로?
나도 본인이 말이 안 된다고?
진짜로? 말도 안 돼.
자, 양팀 한 분씩 맞췄습니다.
근데 정답이니까
기한이 시청자들한테 자극을 많이 받았네요.
아 이게 좀 문제가 더 잘 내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.
그러니까. 뭐라고? 자, 하늘천에 동그라미를 쳐서 1,000원. 1,000원.
실망이다, 실망이야, 진짜. 실망이야.
아.
야, 이거 대박이다. 어우, 기안 박사.
약간 만두가게 왕사장 같은.
두 글자고.
맞네.
여기에도 좀 계세요.
여기 많아, 여기.
뭐가 있다는 거지?
여기 많어. 여기 많어.
돼지? 돼지?
돼지?
설마.
다 X고 저게 뭐야?
지금 우리 팀 좀 맞춰야 되는데. 아.
정답! 오. 아, 대호동요. 단순의 극치야.
나가야지, 무조건 진짜 아 이거요?
단순의 극치.
모르겠다.
네 개가 틀려서 아니다. 아닐비. 사비. 네 개는 아니다. 반대로 생각하면 되는데.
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본인은 알아야죠. 현주엽 씨 본인은 알아야 되는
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너무
현주엽 알아야
너무하네 진짜.
현주엽 씨는 알아야 돼요.
어? 기한 씨 너무해.
현주엽 씨.
정답!
알아야죠.
너무하네.
너무하네.
자, 지금
얘는 이제 B죠?
B죠.
B.
왜 저기만 동그라미를 했을까요? 너무 많이
아, 그러네. 무슨.
연세 계속 남자들만 비만율이 늘고 있는 걸로 조사가 되네요.
전현무 팀이 두 분 못 맞췄고요. 박명수 씨 팀도 두 분 못 맞췄습니다.
지금 맞힐 사람 중에 이대호만 못 맞췄어요.
네, B.
이대호만 못 맞췄어요.
네, B.
맞춰야 되는 사람 중에 이대호만 못 맞췄어.
정답!
문세윤.
자, 지금 박명수 씨가 팀장이신데.
맞춰야 되는데.
아니, B가 들어가잖아, B.
얘만 있잖아요, 얘만.
자, 지금 다 색칠하고 있잖아요.
네.
근데 유독
얘네는
아하.
유독 비만 안 칠한다는 얘기하네, 지금.
자!
자,
비만 안 칠하면 저런 거 다 칠하면 뭐야, 이게. 어? 야, 비만 안 칠하고.
아, 이대 왔다, 이대 왔다.
왔다,
이대 왔다, 이대 왔다.
아, 설마! 맞는지 모르겠네.
뚜뚜뚜뚜뚜 뚜뚜뚜.
아니에요?
맞아요? 아니야?
아니야?
애비.
풀카운트입니다. 아, 삼진입니다.
정말 배짱 있네요.
삼진.
계속 쓸 거예요, 이제부터.